이제부터 링크 ON! 안녕하세요. 똑똑위클리 MC 조우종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혹시 소확행, 워라벨, 뉴트로 등을 탄생시킨 트렌드 키워드를 아시나요? 올해 소개된 10가지의 트렌드 키워드 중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 키워드 바로 평균 실종입니다. 최근에 개인 맞춤화 경향이 강해지면서 사회적 주류인 평균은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기 때문에 대체 불가능하게, 탁월하게 다양한 전략을 취해야 한다는 건데요. 각 대학의 학생 그리고 기업분들 대체 불가능하게 탁월하게 다양한 전략을 취하고 싶다면 각 대학의 링크3.0 사업단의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다채롭게 성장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위클리 이슈 시작합니다. 링크3.0 사업단의 뜨거운 이슈를 전달해드리는 위클리 이슈입니다. 최근에 각 대학의 링크3.0 사업단은 해외 대학과 협력하는 기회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요. 경상국립대학교는 태국 왕립 몽콕대학교와 MOU를 맺고 각 대학의 화학공학과 반도체공학과 학생들이 서로의 나라를 방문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11월부터 매주 1, 2회씩 온라인 회의를 진행한 뒤 태국 학생들이 직접 경상국립대학교를 찾은 건데요. 이들은 각 학과 학생들이 모여 태국의 회사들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글로벌 capstone 디자인을 실시했습니다. 또한 경상국립대학교 출신 대표가 운영하는 기업 반석 인더스트리즈에 방문하는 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반대로 경상국립대학교의 12명 학생들 또한 태국으로 건너가 대학, 특수가스회사 등을 방문하여 학부 과정에서 쌓을 수 없는 산업 현장을 접했는데요. 여기에 드는 모든 비용을 링크3.0 사업단이 부담해 한국과 태국 학생들은 capstone 디자인에만 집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과 태국 학생들의 글로벌 capstone 디자인과 진한 우정 스토리까지 듣고 싶으시죠? 잠시 후에 위클리 게스트 코너까지 시청해주세요. 한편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대회를 제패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는데요. 총 8개 대학이 추진한 제2회 함께하는 디지털 전환 융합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대구과학대학교 학생들이 대상과 우수상까지 휩쓸었습니다. 컴퓨터 응용 계열 학생들이 모인 뉴 샘틀 도우미 팀은 합성곱 신경망 기술을 활용해 농아인과 비장애인이 손쉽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 온라인 수어 번역 프로그램으로 대상을, 유아교육과 학생들이 모인 우리 두 팀은 캐릭터별 목소리가 내장된 동화구연 확성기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링크스타 컨소시엄 조리빵 경진대회에서는 거제대학교 조리제빵과 4명의 학생이 우수상의 영예를 안았는데요. 거제대학교, 강원도립대학교, 연성대학교, 영진전문대학교, 전주비전대학교, 제주한라대학교가 상호 협력을 통한 공유 협업 활동을 위해 지난해 12월 결성한 링크스타 컨소시엄, 링크스타 성과 공유 확산 포럼 행사 일환으로 6개 대학이 연합으로 개최한 대회에서 거제대학교 4명의 학생은 참치조리빵, 야채 포카치아를 훌륭하게 완성해냈는데요. 이렇게 링크 3.0 사업단의 도움을 받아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꿈을 이뤄나가는 학생들의 밝은 내일을 똑똑 위클리가 응원합니다. 그리고 인천대학교는 링크 3.0 산학협력 성과 전시회를 성공적으로 끝마쳤는데요. 이번 전시회는 학생들의 캡스톤 디자인 수상작, 표준 현장 실습 수기 수상작, 산학 공동기술 개발 성과 등 다양한 작품과 성과들이 공개되어 인천대학교 링크 3.0 사업단의 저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충남대학교는 가족회사의 기술 개발 수요에 맞춰 인프라를 지원하여 R&D를 운영하는 산학공동 기술개발 과제의 2022 성과 보고회를 마무리했습니다. 특히나 충남대학교 링크 3.0 사업단은 지난해 4월 가족회사를 대상으로 신기술 분야에 대한 과제를 공모한 결과 총 22건의 산학공동 기술개발 과제를 최종 선정했는데요. 매년 산학공동 기술개발 과제를 통해 평균 23개 이상의 산업체 지원 성과를 올리고 있는 충남대학교. 올해는 충남대학교 링크 3.0 사업단과 가족기업들이 어떤 성과를 이뤄낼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은 전주기전대학과 백석문화대학교의 공유협업 업무협약 소식인데요. 권역외 대학 간의 공유협업 협약을 체결하며 각 대학의 강점 분야와 노하우를 전달하는 자리가 마련된 겁니다. 뿐만 아니라 두 대학이 구축한 시스템 또한 공유하며 시스템 구축 비용을 절감하고 인력 간의 공유 협업을 통해서 교직원들의 역량까지도 강화할 수 있었던 기회였는데요. 앞으로 두 대학은 형제처럼 공유 협업을 이뤄나가며 산학연 협력 선도 모델 창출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상 위클리 이슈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위클리 게스트 코너는 전주기전대학 링크 3.0 사업단의 조덕현 단장님 그리고 경상국립대학교 이현정 학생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리 링크 3.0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주기전대학 링크 3.0 사업단장 조덕현 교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상국립대학교 화학공학과에 재학 중인 이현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전주기전대학 전주고 그리고 경상국립대학교는 진주죠.
네.
와, 전주와 진주, 진주와 전주. 예, 정말 멀리 오셨네요. 어떻습니까? 오늘 촬영 끝나고 하루 계시다 가시나요, 서울에?
바로 갑니다. <laughs> 예, 예.
바로 가셔요? 왜요?
링크 보고서 써야 돼서 지금.
아, 링크에 또, 예, 여념이 없으시고.
예, 예.
그리고 이현정 학생은요?
저는 이제 서울 압구정도 가고 공연도 보고 하면서 서울을 좀 느끼고 내려가려고 계획 중입니다.
아, 그래요? 야, 그러기엔 시간이 좀 빠듯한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주말까지 한번 있어 보려고 계획을 하고 내려오려고 갈 것 같습니다.
마음 단단히 먹고 오셨네요.
네. <laughs>
오, 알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핫플도 많이 가시길 바랄게요.
네. 네.
예. 자, 오늘 위클리 게스트 코너에 모신 두 대학의 공통점이 바로 사이가 좋다라는 점인데, 먼저 경상국립대학교 이현정 학생은 이번에 경상국립대학교가 태국 왕립 몽콕대학교하고 글로벌 캡스톤 디자인을 함께했다고 하던데 어떤 계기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건가요?
사실은 이 글로벌 캡스톤 프로젝트가 2019년도부터 시행을 하고 있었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2019년도 당시 학장님과 부학장님이셨던 이제 양영일 교수님과 김창준 교수님이 태국의 몽쿡대학교와 MOU를 체결해서 이 글로벌 캡스톤 프로젝트를 시행하셨다고 알고 있어요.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수업 시간 중에 김창준 교수님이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셨고, 화학공학과 홈페이지에 공고문이 올라온 것을 보고 코로나 시국에 해외를 갈 수 있다는 거에 이제 흥미를 가지게 되었고, 또 굉장히 몽쿡대학교가 태국의 상위권 학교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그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어가지고 한번 신청을 하게 되었고, 서류 평가와 면접 평가 진행해서 선발이 되어가지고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아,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몽콕대학교 학생들 12명이 직접 이제 경상국립대학교에 와서 다양한 과제를 진행했다고 하던데, 그때 이현정 학생은 어떤 과제를 진행했었나요?
네. 네. 저는 이제 태국의 제약회사 측에서 제공해준 과제를 진행했었는데요.
네.
그 과제가 이제 Design Dehumidification System for Raw Material Storage Room 이라는 과제였어요.
오, 잠깐만, 요즘 MZ 세대는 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맞죠?
<laughs>
뭐라고요? 지금 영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dehumidification이요?
네, dehumidification이라고 이제 제습 공정입니다.
예. 아, 제습. 아, 제습 이제 알겠다.
네네네네. <laughs>
제 dehumidification.
네네.
예, 그래서요.
그래서 그 제습 공정도를 제작하고 그 공정도를 운영하는데 필요한 투자 비용을 또 계산하고, 그리고 이제 supporting utility라고 해서 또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기들을 조사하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오, 그래요. 프로세싱이 이렇게 좀 어떻게 easily하게 진행이 되고, 안 되네, 우리는. <laughs> 예, 예, 아이, 쉽지가 않네. 예.
아,
아무튼, 그리고 실제로 이현정 학생을 비롯해서 경상국립대학교 화학공학과 그리고 반도체공학과 학생들이 직접 태국에 방문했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나요?
일단은 날씨가 너무 더웠던 게 기억에 제일 많이 남고요.
날씨가, 그렇죠. 열대 기후죠.
네.
예.
그리고 이제 몽국 대학교가 너무 이뻤어요. 너무 이쁘기도 했고, 또 태국의 대학생들은 유니폼을 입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진짜요?
네네, 교복처럼.
오.
이제 그런 점이 되게 이색적이어가지고 기억에 많이 남기도 하고요.
네. 와, 그래요? 그러면 거의 이번에 태국 친구들도 사귀고 태국어도 많이 배우고 그랬겠네요?
태국 친구들이랑 진짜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저희가 태국 친구들이 먼저 한국에 오고 한국 친구들이 태국에 가는 일정을 좋아했었거든요.
예.
근데 태국 친구들이 왔을 때가 1월 달이었어요.
예.
겨울이었는데 근데 한국의 겨울치고 그렇게 춥지 않았거든요.
많이, 아, 그래요?
한 4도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4도인데 그 친구들한테는 <laughs> 거의 알래스카죠, 알래스카.
너무 추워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저희 한국 친구들이 패딩도 빌려주고 또 과제가 끝나고 저녁에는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치킨에 맥주 한 잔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친해질 수 있었고 또 저희가 태국에 갔을 때는 친구들이 저한테 이제 쇼핑할 때 쓰라고 태국어로 저 돈 없어요, 깎아주세요 라는 말을 가르쳐줘가지고 정말 잘 사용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아, 진짜요? 한국에 같은 전공의 태국 학생들이 방문해서 함께 캡스톤 디자인을 하는 거, 그리고 또 태국에 가셔서 관련 기업을 가보는 거, 정말 이현정 학생한테는 엄청난 경험이 됐을 것 같네요. 예. 자, 그러면 이번에 지금 전주기전대학하고 그리고 백석문화대학교가 또 사이좋게 공유하고 또 협약을 체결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석문화대학교하고 어떤 연이 닿아서 이렇게 체결이 된 겁니까?
예, 제가 산학협력 단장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산단장 하면서 백석문화대 단장님하고 친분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이렇게 인연은 됐었고요. 이 링크까지 그게 이어져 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그 두 대학이 서로의 강점 분야 그리고 노하우를 전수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어떤 것들을 이렇게 공유하셨습니까?
예, 백석문화대 같은 경우는 그 재직자 교육과정 플랫폼을 이번에 개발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그 개발한 플랫폼을 본인들 학교만 쓰는 게 아니라 저희하고 이제 형제 같은 대학이다 보니까 저희도 그것을 활용할 수 있게 좀 어떻게 보면 공유를 해준 거죠.
예.
그렇게 해서 그 대학이 가지고 있는 플랫폼을 저희가 쓸 수 있게 됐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주문식 교육 과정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대학이 가지고 있는 주문식 교육의 그 교육 과정 노하우라든지 그 주문식 교육 과정에 들어가는 콘텐츠들을 그 대학교를 초청을 해서 저희 대학에서 다 전수를 했고요. 향후 계속 지속적으로 만날 예정입니다.
이게 바로 링크 3.0 사업이 지향하는 바인 것 같습니다. 대학들이 직접 경험하고 쌓아올린 성과, 그걸 사이좋은 대학과 공유를 하는 것. 쉽지 않은 일인데 그러면서 모두가 함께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게 최고 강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백석문화대학교하고는 공동 프로그램을 계속 추진할 예정이 있으신 건가요?
예, 예.
어떤 그 내용들을 좀 준비하고 계신가요?
링크 사업을 저희 대학이 하고 있고 링크 사업 안에서 들어가는 그 산업체 맞춤형으로 지원해주는 그런 또 플랫폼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링크 사업은 산업체와 공동 프로젝트 그리고 연구 개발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해내는 게 링크 사업의 이번 목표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백석문화대는 충청권에 있고 저희는 전북권에 있기 때문에 각 영역에 있는 산업체들 간의 그 공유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렇겠네요.
예, 그리고 저희가 연구진이 있지만 그 대학의 연구진과 함께 같이 이제 좀 더 큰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와, 그렇게 되면 진짜 충청 그리고 전라 해가지고 기업체까지 하면 거의 막 약간 클러스터가 요즘 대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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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느낌으로 산학연이 협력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전주기전대학교는 앞으로의 목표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 전라북도 전주시 그리고 인근 지역에 있는 산업체들과 연계를 지속적으로 계속 확대해 나갈 예정이고요. 특히 이번에 저희 대학이 진행하고 있는 게 전북 혁신도시 안에 입주되어 있는 뭐 농촌진흥청이라든지 식품연구원이라든지 한국전기안전공사라든지 이런 그 국가의 공공기관들과 같이 그 산학연 클러스터를 만들어 나가는 사업을 진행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뭐 링크 사업의 더 확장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대학의 캠퍼스가 조만간 혁신도시 안으로 입주하게 될 거고요.
네. 아, 그래요.
예, 그것을 전라북도와 완주군이 지원을 해줘서 국토부 사업으로 또 더 확장을 시켜나갈 예정입니다.
예, 앞으로도 계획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저도 똑똑 위클리 MC로서 한마디 보태자면 우리 전주기전대학 타대학 분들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현정 학생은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사실 글로벌 캡스톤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전에는 조금 취업 전선에 빠르게 뛰어들고 싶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이제 영어 소통 능력도 많이 향상이 되고 전공적인 지식 측면뿐 아니라 실제 산업 현장에서 제공받은 과제를 진행하다 보니까 실제 산업 현장에서는 조금 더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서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학업에 매진해가지고 저희 대학교에 그리고 저희 나라에 이제 이바지할 수 있는 전문적인 학생이 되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공부할 동안 그 생활비는 어떻게?
죄송하지만 부모님한테. <laughs>
국가장학금이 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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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국가장학금을 꼭 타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예, 예. 저희 똑똑 위클리도 전주기전대학 그리고 이현정 학생 힘찬 발걸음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덕현 단장님 그리고 이현정 학생 위클리 게스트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쿤카.
<laughs> 쿠쿠카.
<laughs>
<laughs>
네, 오늘의 똑똑 위클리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대학, 지역, 기업이 더 관심 있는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링크해요.